오, 나 좀 잘 봤다.
알았어.
잘 찾아봐.
야, 여기가 일이야. 미안해. 자, 여기서부터 시작해가지고 그 다음에 이렇게 붙이고 나서 그 다음에 또 이렇게 붙이고 그 다음에 이렇게 계속 지금 계속 다 정사각형이라는 얘기지.
네.
됩니까? 그럼 이거 아무리 봐도 좋아요. 이렇게 무한히 이어나가면 한없이 계속할 때 n번째 그려지는 사분원의 호의 길이를 에이엔이라 하면은 에이원은 저렇게 되고 뭐 이렇게 흘러간대요. 그러면 이 값을 구하라고 지금 나와 있는 거예요. 자, 이거 중요한 문제고 어려운 문제예요. 요거 한번 비슷한 거 한번 내가 정섭이한테 설명한 적이 있을 것 같은데, 자, limit n이 무한대를 향해 달릴 때 얘의 값을 구하시오라는 얘기거든. 자, 일단은 내가 에이엔을 어떻게든 수식으로 만들든 뭐 점화식을 찾든 해야 되죠. 요렇게 합니다. 얘들아, 일단은 에이원을 얘가 뭘로 봤어?
이분의 아, 이분의 파이.
일단 나는 비원을 따로 잡을게요. 반지름을. 그러니까 알원, 알투, 알쓰리를 부를게요. 알겠습니까? 그럼 알원이 어디야?
알원이 저기.
n번째 그려지는 이 지금 이게 두 번째 그려진 놈이지.
네.
아니, 첫 번째 그려진 놈이 이거지. 처음에 사각형은 원래 있었어요.
네.
정사각형이 원래 있었다가 처음 그려진 게 반지름이 일인 정사각형이 추가로 그려졌죠.
네.
얘가 바로 즉 나는 알원을 일로 놓겠다는 겁니다. 그렇죠? 그리고 알투는 일 더하기 일이니까 이가 되겠죠. 맞아요? 알쓰리는 뭐가 될까?
사.
삼이 되겠죠. 왜? 일과 이를 더할 테니까 이 길이가 알쓰리일 거 아니야.
네.
그렇죠? 얘는 일 더하기 이가 돼서 삼이 된다고요.
아니, 뭘 알원으로 넣은 거예요?
알포는 요 길이가 알원,
근데 왜 알투가 여기?
알투는 이겠지.
근데 알투 그럼 반응이잖아.
이게 알투지. 요 길이가 알투지.
근데 그럼 왜 R? 아,
일 더하기 일이니까 이게 이가 되겠지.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그쵸? 어, 알쓰리는 삼이 되고요. 알포는 오가 되겠죠.
사요?
왜?
오.
알포는 지금 이, 어디 갔어?
아, 맞네요. 삼하고 이가 이, 어?
어, 삼하고 이를 더해야지 이게 반지름이 오가 나오잖아. 그죠? 알파이브는
뭐야, 칠?
삼하고 오를 더하니까 팔?
팔이네요.
자, 지금 특징이 나온 게 이런 걸 뭐라 부릅니까? 피보나치 수열.
네?
피보나치 수열이라고 불러요. 앞에 두 개의 항을 더하면 그 다음 항이 등장하는 그런 수열을 가리켜서.
맞아요.
됩니까?
네.
배웠나? 배웠어요?
피보나치 수열이라고 부릅니다. 그, 야, 그 수열 이름은 알 필요 없어요. 그러면 피보나치 수열의 핵심적인 특징은 뭐냐 하면 바로 이거예요.
정설에 나왔던 건데.
재미.
알엔과 알의 n 플러스 일을 더하면 알의 n 플러스 이가 나온다.
R N 플러스 일.
이게 바로 점화식인데 고등학교 과정에서 이 점화식을 들고 알엔의 일반항을 구해낼 수가 없다라는 거예요.
네. 왜요?
어? 가르치질 않으니까. 대학 수학에서나 가르치는 영역이에요.
근데 여기 왜 나와요?
자, 근데 이 문제를 풀 수가 있던 거지. 즉, 그, 그 얘기 뭡니까? 너 이거 알엔 일반항 구할 필요 없어. 안 구해도 답을 구할 수가 있다는 뜻이에요. 됩니까?
네.
자, 그러면 너희들이 알겠지만 호의 길이는, 얘들아, 사분원의 호의 길이는 어, 에이엔은 사분의 일 곱하기 전체 호의 길이 이 파이 알엔 이렇게 적겠, 적겠죠?
사분의 일. 팔.
맞아요? 이렇게 적으면 뭐야 이거? 그 이분의 파이 알엔으로 적히겠죠? 결국 에이엔과 알엔은 비례해. 그렇잖아. 야, 반지름 두 배가 되면 당연히 호의 길이가 두 배가 되지. 이건 당연한 얘기 아니에요? 그쵸?
네? 예.
반지름이 두 배가 되면 호의 길이 두 배 되는 거 맞냐고.
네, 맞아요.
그지?
네.
그러면 내가 구할 요 놈은 결국에는 다시 적으면 뭐 굳이 적자면 이렇게 적을 수 있어요. 어떻게? 이 파이분의 알엔, 이 파이분의 알의 n 플러스 일 이렇게 구할 수 있죠? 이게 어차피 약분되죠? 결국 내가 구할 극한값은 얘랑 똑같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내가 굳이, 어, 굳이 에이엔으로 안 한 거라고. 자, 그럼 나는 얘를 구하면 됩니다. 그 극한값이 C다라는 거죠? 여기까지는 오케이? 됐어요? 여기서부터가 문제야. 여기서 어떻게 얘를 파해법을 찾을 것인가? 요거 내가 그냥 풀이법을 알려줄 테니까 일단 받아들입니다. 알겠습니까? 알겠어?
예.
요 점화식을 내가 양변을 R의 n 플러스 일로 나눌게요. 그럼 식이 어떻게 바뀌냐면 R의 n 플러스 일분의 R의 n 이렇게 되고 플러스 일은 R의 n에 아, 아니, R의 n 플러스 일에 R의 n 플러스 이가 될 거예요.
N
자, 그럼 내가 물어볼게. 만약에 n을 무한대로 보냈을 때 얘가 극한값을 가져서 c라는 값으로 수렴했다 칩시다.
C분의 일.
어? 그러면 얘는 어떤 값으로 수렴할 것 같아?
그러면 걔는 C 플러스
자, 어떤 항과 그 다음 항을 지금 말하는 거죠?
C분의
아, 얘, 일단 얘. 일단 얘를 보세요.
C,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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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
얘도 똑같이 C로 수렴하죠?
C, C분의 네.
왜 그래요?
그냥 어, 어쩌든 각각 그 다음 항이니까.
어, 어차피 어, 떤 항과 그 다음 항의 관계, 그 비율을 말하는 거잖아.
네.
그지? n을 무한대로 보내가지고 어떤 항과 다음 항의 비율이 C가 이미 나왔대요. 그럼 얘가 만약에 C면 얘도 C예요. n을 무한대로 보냈을 때.
저건 C분의 일이고.
그죠? 얘는 C분의 일이죠.
C분의 일.
왜 얘가 C니까.
같으니까.
그럼 식이 어떻게 적힙니까?
c분의 일 플러스 일은 c라는 놀라운 식이 등장한다고.
오.
됩니까? 난 이 c를 구할 수가 있어, 이제 이 차 방정식으로.
어, 짜증나네.
돼요? 요거 매우 어려운 문제고요. 일단 이 풀이법을 내가 한 번도 본 적이 없으면 이 풀이법을 내가 혼자 생각해내기는 정말 무리예요. 알겠습니까? 일단은 쳐다보고 흉내부터 내야 돼요. 알겠습니까? 피보나치가 나오면 사실은 낼 게 이거 말고는 특별히 없습니다. 특별히 없어요. 물론 뭐 몇 가지가 더 있긴 한데 이게 대표적이고요. 요렇게 어떤 항과 다음 항의 비율을 구해낼 수가 있다. 어, 그럼 야, 이거 계산하면 어떻게 되니? 계산만 해보자. 야. 양변에 c를 곱하면 일 플러스 c 플러스 어, c는 c제곱, c제곱 마이너스 c 마이너스 일은 영. 얘 근의 공식에 넣어야 되잖아.
일 플러스
그죠? 일 플러스 루트 오?
이분의 일 플러스 루트 이, 이분의 이분의
어. 아, 이분의? 어, 그럼 이렇게 되겠지?
네.
마이너스 될 수 없는 이유는?
마이너스 안 되니까 그 어차피 그 뭐냐 계속 늘어나네.
어. 왜? 그럴 수밖에 없죠?
반지름이잖아요.
어, 그쵸? 이게 반지름이니까 다 양수인데 그 b가 음수가 될 리가 없지.
네.
따라서 양수인 요값만 정답으로 채택합니다. 됐습니까? 이거 객관식이었니? 주관식이었니?
그건
어, 주관식. 요 놈이 그대로 정답이에요. 알겠죠? 어려운 문제입니다. 여기까지 할게요. 저녁 먹읍시다.
맨날 나가.